자, 본문 5번이고요. 첫 번째 문장 또 가겠습니다. 마지막이죠, 이 아이. For the past 3 years, 지난 3년 동안 Eden has been schooling. 밑줄 꺼볼까? Has been 뒤에 be ing 나왔으니까 이걸 뭐라 그런다? 현재 완료 진행이제. School이 동사로 쓰이게 되면 무슨 뜻일 것 같아요?
가르쳐.
뭐 그것도 있고요. Eden은 has been schooling us all the game of life. 인생의 모든 경기에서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뭐했다? 가르쳐주고 있었다. 맞지? 홈스쿨링이 뭐는데 집에서 가르치는 거잖아. 그지? 자, 책에 뭐라 적혀 있어요, 해석이?
가르쳐.
네네, 그렇게요. 근데 지금까지도 가르치고 있죠. 근데 이건 약간 추상적인 의미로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던이 지금까지 어떻게 가르치고 있어. 근데 이 책에서는 그렇잖아. 이 내용을 보고 교훈을 얻으라는 얘기잖아. 예. He always remind 형광펜 치세요. 자, 꼭 적으셔야 됩니다. 이것도 잘 나오는 거야. Remind A that 주어 동사. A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키다. 떠올리게 하다. 아, 이것만 하면 별거 없는데 이때 that 대신 of를 적습니다. Of는 뭐죠? 전치사니까 만약에 이 아이가 that을 of로 바꿨을 땐 뒤에 뭐 나올까요? 명사나 또는 ing가 등장하겠죠. 그죠? 아, 그러니까 얘도 바꿔놓을 수 있겠네. 맞지? 근데 이거는 이것까지는 좀 그런데 어쨌든 적어놓고 확인합니다. He always remind us. 그는 항상 우리가 that everyone is important to a team's success. 그 팀의 성공에 모든 사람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떠올리게 했다. 상기시켰다. 맞니? 자, 뒤에 though 동그라미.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맞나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though their role on the team, 그들의 팀의 그들의 역할이죠.
이 역할이 may be small. 작음에도 불구하고, 역할은 작음에도 불구하고 그 팀의 성공에 모든 사람이 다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킨다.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 뭐 이런 거잖아. 기억해? Instead of, 자, 나왔다. 시호야 나왔다. Instead of 하지 말고 섞으라 했다. 이거 뭐라 했는데 instead of.
네? 아, 저요?
너 방금 봤잖아. 또 본다, 또 본다, 또 본다. 맨 첫 장에 나왔는데 본문 1에 나왔는데 아이고 씨. 적으라고 씨 그냥.
아, 저거 놨는데.
적어놨는데 또 모르는 거지. 맞죠? 하기 전에 자식아. 자, 할게. Instead of 뭐뭐 대신에 putting all his effort into try to be the team's best player. 할게. Put A into B. A를 B로 쏟아붓다. 됐지? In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 나왔죠? Ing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요 trying도 형광펜. 팀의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서 그의 모든 노력을 쏟아붓는 것 대신에, 아니, 당연히 보통 우리가 운동선수라면 최고의 선수가 되려고 연습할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얘는 안 될 거 아니까 야, 그렇게 이제 쏟아붓는 것 대신에 he has done, 그는 했다, 해왔다, everything he can to make the team better. 와우. 실제 문제. To make에 빨간 펜으로 밑줄 딱 그어 놓으면 전부 다 선생님 can 뒤에 어떻게 to 부정사가 나오나요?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지? 별표 치세요. 이 아이는 can하고 연결되는 거 아닌 거 아시겠어요? 자, 할게요. He can 괄호 치세요. Everything 밑줄 그어주세요. 그는 has done 했다. Everything he can. 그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했는데 to 앞에서 끊어. 이게 뭐지? 뭐뭐 하기 위해. Everything he can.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했습니다. As Eden has shown us, 이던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lifting up those around us, 사기를 증진시키는 거죠. 우리 앞에서 나왔던 겁니다. 알겠죠? 역시 ing 형광펜 치시고요. 동명사 주어 맞죠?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 사기를 증진시킴으로 있는 것은 is also of great worth. 얘들아, worth 뜻이 뭔데? 네, 저렇게 뭔가 가치가 있는.
자, 이제 마지막 문장 갑니다. When we help others shine. 형광펜. 빛나다라는 동사 원형 앞에 to 적으면 돼, 안 돼? 돼요. 뭐가 안 돼요? Help 뒤에 안 오는 거 하나 있잖아. 아닌지. 그래서 여기서는 shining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빛나도록 도와줄 때 이렇게 되죠. 그죠? 빛나도록 도와줄 때 their light will shine on us in return. 그에 상응하는 거고 그의 대가로, 맞지? 그에 대응하여 그 빛이 우리를 비추게 될 것이다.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그 빛이 우리를 비춘다니까요. Yes, sometimes there is something better than being the best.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무언가가 가끔씩은 있답니다. 자, 요거는 같이 밑줄 그어 주셔야 돼요. 무슨 무슨 thing, 무슨 무슨 body, 무슨 무슨 one은 형용사가 어디 온다고요? 맞죠? 그래서 뒤 옵니다. Something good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때 than이 있기 때문에 better입니다. Good은 안 돼요. 여기까지 됐죠?
네.
네. 잠시.